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요즘 자기 개발도 하고 돈도 많이 벌고 여러모로 행복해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정작 스스로는 불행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스스로를 불행하다고 느끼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덜 행복한 뭐 국가 이런 곳에 두드러진 특성을 짚자면 손실을 줄이는 데 치중하는 안정지향주의적인 생각이 너무 강한 지역에서는 행복감이 높기가 어려워요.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또 위험한 일을 줄이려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중요한데 그것이 없어지면 행복이다? 전혀 그건 아니고.
그럼 우리나라가 그런 어떤 손실을 줄이는 아, 매우
경향성이 매우 크죠. 아, 그래서 모험을 하기 좀 두려워하고 그거보다는 저축을 하고, 티비를 키면 보험 들으라는 선전이 스물네 시간 나오고, 뭐 하면 사람들에게 위험해, 하지마, 못해. 이건 다 사고나 뭔가 혼란을 줄이기에 굉장히 뭔가 촉각이 서 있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어, 근데 행복감은 아까 얘기한 사고나 불행이나 부정적인 것이 없는 것과 질적으로 다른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논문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근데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행복이 별거니 불행의 반대말이야. 그 얘기는 불행한 것들, 돈 걱정, 건강 걱정 이런 것, 스트레스를 없애면 시간이 가면 그럼 행복이 된다라는 단순한 공식을 가지고 머리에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급한 이런 문제 같은 것들을 불을 끌려고 노력을 하죠. 예. 그런데 이거는 이걸 다 없애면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걱정이 없을 뿐이에요. 그것은 행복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걱정이 없으면 하루 이틀은 좋지. 그걸 행복이라 착각해. 열흘, 육 개월, 이 년이 가면 그 행복이냐? 미칠 것 같은 무료함과 권태예요. 어, 그런데 이런 안정지향적인 거를 안전을 없애고 위험한 거 안 하고 하는 거를 인간이 누구나 어느 정도는 미연에 방지하고 신경을 써야 되겠죠. 우리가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정도의 차이가 있다는 거야. 왜 우리 친구들도 보면 그런 사람들 있잖아. 어떤 친구들은 뭐를 결정할 때마다 비용을 생각해. 돈이든 시간이든 그래갖고 뭐 에너지든 그래갖고 야 여행을 어디 갈래? 그럼 뭐 제일 뭐 안 귀찮은데 어쩌고 저쩌고. 어떤 친구들은 그런 거 상관없어. 저축한 돈 다 쓸 거야. 재미있어 없어. 거기에 모든 것을 초점을 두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 차이가 굉장한 개인차의 근간이에요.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국가 문화 간의 가치관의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즐거움 같은 것을 적극적으로 찾고 모험을 해보고 찾아 나서고 나가다가 뭐 모기도 물리고 뭐 넘어지기도 하지. 그러나 그게 다 그냥 여행이라는 게 그런 거야. 이런 멘탈을 가진 사회나 개인들이 행복감이 확실히 높아요. 그래서 중남미 국가가 높아요, 행복감이. 어, 제 유럽 친구가 한 명이 있는데 그 친구도 약간 행복을 공부해요. 그래가지고 중남미를 다녀왔대. 그래가지고 야 진짜 중남미 사람들 그렇게 해피하냐? 그랬더니 진짜 해피한 것 같대. 뭐가 제일 눈에 띄던? 그랬더니 그냥 즉흥적으로 지금의 즐거움이 제일 중요하대.
친구랑 아침에 만나가지고 어디서 이렇게 해갖고 어디 가기로 했대요. 중간에 어디 카페에서 친구를 만났대. 몇 시간을 놀더래. 야, 야, 우리 여기 가야 되고 저기 가야 되지 않니? 이게 한국인의 mentality잖아요. 예. 아, 안 가도 그만이고 여기 재밌어. 이런 어떤 즐거움, 현재 중심적인 생각. 너무 그래서는 뭔가 <laughs> 성취하기 좀 어려울 수는 있어도 어느 정도 행복에 있어서는 그게 키예요. 그런데 걱정을 하고 모든 것은 저것을 위한 수단이 되고 이런 것에 너무 촉각이 서 있으면 행복이라고 하는 녀석과 어울리지 않는 형태의 어떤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는 너무 현재를 미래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을 타당하게 생각하고 그걸 잘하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고, 아, 그게 뭐 틀렸다라기보다는 그런 면도 있지만 이면에는 행복의 원료가 되는 즐거운 경험들을 계속 그 비용이 있긴 있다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저는 행복 공부하지만 우리가 행복이라고 하는 깃발을 꽂고 다 행복해지려고 살려고 하는 것도 오바라고 생각해요. 그건 개인의 옵션이야. 어떤 사람은 나는 행복 안 되면 나는 백만장자가 될래. 그리고 나는 죽은 다음에 누가 내 동상을 세웠으면 좋겠어. 불행하더라도. 개인의 선택이죠. 근데 동상을 누가 세워주면 내가 그 인생에 행복한 것이다. 이거는 착각이라는 거지. 그래서 여러 옵션 중에 만약에 이거 이것도 좋지만 나는 행복해지는 게 되게 중요해. 이렇다면은 지금 우리가 지금 했던 얘기들을 좀 신중하게 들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럼 멕시코 아까 친구 같은 걸 좀 배울 필요도 있어. 어, 지금 너랑 이렇게 즐거운데 또 인생에 뭐 그만한 게 또 어디 있니? 돈 있으면 뭐하니? 너랑 즐거운 게 그보다 중요해? 무슨 일이 있어도 막 까무라치지 않고 그냥 또 내일이 있지. 또 뭐 좋은 일이 있으면 또 좋은 대로 그걸 만끽하고, 이런 것이 좀 쿨한 어떤 멘탈과 정서적인 어떤, 어떤 상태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너무 집착을 하고 저길 아니면 큰일 나고, 저는 이게 일상생활에 우리가 배 있어요. 저는 운전하면서도 사실 이거 되게 위험한 건데, 왜 이런 거 있잖아요. 큰 고속도로 같을 때 어떨 때 엑싯 놓쳤다고 후진해서 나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거는 기상천외함을 넘어가지고 개인의 위험뿐만 아니라 이건 어마어마한 위험. 근데 어떻게 얘기하면 아까 그래서 그래요. 목표 지향적인 생각을 유연성 있게 못 고치는 거야. 삼 킬로미터 더 갖고 나와가지고 돌아오면 되지. 아, 시간이 더 걸리지. 그걸 안 하겠다고 다시 빠꾸해갖고 나가는 거는 소탐 대신인가요? 얼마나 큰 지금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지 생각하지 못하는데, 그런 조금 릴렉스된 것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에서도 좀 적용시켜 볼 만한 내용이네요.
하죠. 이죠.
내가 지금 이제 행복해지기 위해서 돈을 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행동하는데 사실 이게 잘못된 어떤 방향성일 수 있다.
돈은 적당 수준까지는 필요해요. 우리가 굶으면서 어떻게 행복해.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거든. 근데 이제는 우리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수준을 넘은 사회가 됐어요. 그런데도 옛날 기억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옛날에는 야, 두 끼 먹는 것보다 세 끼 먹는 게 해피했잖아. 그래갖고 돈이라고 하는 게 계속 그렇게 뭔가 나의 행복감을 배가시켜 줄 것이다라는 환상에서 못 벗어나고 있어. 돈이 약간 비타민처럼 네. 결핍이 있을 땐 문제가 있지만 최소치가 있어서 의식주의 문제에 크게 걱정을 안 해. 그 상태가 되면 돈을 더 내 인생에 얻는다고 해갖고 지금까지 올라간 행복이 올라가지 않거든요. 최근에 그걸 넘어서 보여준 연구들이 그거를 넘어서 돈이 이제부터는 행복감에, 장기적인 행복감에 치명타를 날릴 수 있는 일들을 발생시킨다라는 연구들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간은 평균적으로 그, <laughs> 그렇게 태어났어. 호모사피엔스가 디엔에이상 다른 사람이랑 노는 게 제일 재밌어. 왜 다른 사람이랑 노는 게 즐겁도록 설계가 되었느냐, 우리 뇌가. 외톨이였던 호모사피엔스는 죽어나갔어요. 사냥을 해도 나한테 음식을 안 주잖아. 외톨이가 되면. 내가 유전자를 남길 수 있는 상대를 만날 수도 없어. 외톨이가 되면. 생사를 좌우하는 게 너야. 서로. 이걸 그래가지고 뇌는 그것과 가까워지거나 교감이 생기거나 어떤 연대감이 생길 때마다 뇌가 생사를 좌우하는 저 친구랑 저 친구랑 더 가까이 보내 를 수신호로 보여주는 게 쾌감이에요. 음, 정서적으로. 보상을 시켜줘야지. 그래야지 내일 또 친구를 만나서 또 놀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요는 뭐냐면 인간이 발명한 돈이라는 게 친구만이 할 수 있었던 일이 돈이란 녀석이 대체하기 시작했어. 배고플 때 옛날엔 친구만이 나에게 먹은 사냥감을 나한테 나눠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친구가 없어도 돈이 있으면 나는 슈퍼마켓 가면 돼. 그래서 최근 연구를 보면 인간이 요새 어떻게 이제 머리가 돌아가냐면 약어가지고 돈이 생길수록 얘의 중요성을 격감시켜. 돈이 있으면 너, 너희 따위 필요 없어. 근데 그게 장기적으로는 엄청난 함정이 돈이 생겼다고 사람을 점점 없앤다. 정작 나중에 와가지고 행복감을 유, 유일하게 유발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자원이 나에겐 없어요. 행복 관점에서는 이것보다 더 치명적인 건 없어. 어떤 즐거움이라고 하는 자극을 주는 대표적인 자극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돈과 행복은 약간 이런 물고 물리는 묘한 함정이 지금 숨겨져 있어요. 돈이 무조건 많으면 무조건 행복해진다는 거는 너무나도 초단순한 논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또 이제 궁금해지는 게요. 돈을 잘 벌면서 행복해질 수 어떻게 할 수 있죠?
아, 있죠. 모르겠어요. 저는 돈을 안 벌어가지고. <laughs> 근데 뭐 교과서적인 얘기는 네. 돈을 현명하게 쓰는 게 있겠죠. 행복한 사람들의 패턴들을 보면 구두나 물건 같은 것보다는 경험을 쓰는 데 많이 쓴다라는 연구들이 히트를 쳤어요. 예.
그러나 그 뒤에 연구들을 보면 그것도 너무 단순한 좀 구분이에요. 결론적으로는 물건이냐 경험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산 것을 소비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데 네. 사회적으로 소비하느냐 혼자 소비하느냐. 어떤 게임기 같은 거는 친구랑 놀려고 쓰는 거잖아요. 사회적인 경험을 하잖아요. 그래서 물건을 샀지만 게임기를 음. 그것에 대한 어떤 궁극적인 소비는 사회적이잖아요. 예. 그런 거는 해피하게 만들어요. 근데 경험을 사도 혼자 와서 크루즈 여행을 다녀. 사회적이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경험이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아마 그 소비의 형태가 사회적이냐 아니냐. 그래서 행복은 단순할 정도로 기승전 사회적 경험이에요. 근데 사회적 경험을 양질의 것을 하기 위해서는 왜 우리가 뭐 진리가 있잖아요. 친구가 하루아침에 안 만들어진다고. 돈으로 살 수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근데 그거를 계속 어쩌면 놓치는 거야. 나중에 돈 벌면 여행 간다. 돈 벌어서 여행을 갈 사람이 없거든. 그거를 우리가 자꾸 잊어먹는 거죠. 실제로 이제 제 나이가 되면 이런 말씀을 하는 어른분들 내가 꽤 많이 만나요. 사회적으로 성공하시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이제 여행도 좀 가고 싶은데 한탄하시는 게 같이 갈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다 이거야. 어, 사회적 경험이 중요하고 또 위험이라든지 안정지향적인 라이프를 만드는 것은 행복에 큰 관련성이 없어요. 머릿속에 진짜 좀 외우식이라도 해서 딱 머릿속에 꽂아놔야 되는 포인트가 불행하지 않은 게 행복과 거의 관련이 없어요. 이거를 조금 전문 용어로 긍정, 부정 정서의 독립성이라 그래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배는 항구에 묶여있는 배다. 어, 근데 배는 그 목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다. 내가 불행하지 않고 이런 거는 내 인생에 풍파가 없는 제일 안전한 항구에 묶어두려고 하는 거거든요. 행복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개인의 어떤 작심을 떠나서 사회가 이런 것을 너무 그걸 중시하면 행복해지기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 일상에서 보면 이게 다 흔적이 있어. 일상에 저도 지난주에 일본을 갔다 왔는데 일본도 좀 해피니스가 낮거든요.
예.
우리랑 되게 비슷한 게 뭐냐면 길거리에 노상 모든 게 하지 말아요. 주차금지, 방뇨금지, 흡연하지 막 빨갛게. 이런 사회가 해피할 수는 없어요. 행복감이 높다고 이렇게 머릿속에 그리는 사회는 이 방면에서 무책임할 정도로 방임이야. 노르웨이 가면 이렇게 절벽들이 있잖아요.
예.
거기 보면은 산책 코스 중에 진짜 바위가 절벽에 이렇게 있고 밑에 몇백 미터.
예.
이건 진짜 돌, 돌 하나가 있어. 여기서 사람들이 사진 찍고 뭐, 뭐, 해서 뭐 라면 끓여 먹는지 모르겠는데 있단 말이에요.
네.
제일 저는 인상적이고 감동적인 건 뭐냐면 이 주변에 표지판 하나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근데 여기서 이렇게 사진 찍다 떨어져 죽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저는 당국에, 당국에 뭔가 건의도 한데 이거 너무 불안하지 않느냐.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철학의 차이. 그럴 수 있지만 그 경이로운 자연 경관을 해치고 싶지 않다.
어, 개인의 성인의 선택이다. 이게 아니라 약간 전 국민을 초등, 초딩같이 다루는 사회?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뭐 하고 뭐, 뭐. 우리나라 같이 신호등이 많은 사회도 나는 없다고 봐요. 그것 때문에 불행해지는 건 아니야. 그런데 그런 작은 경험의 조각들의 합이 피로도를 주고 행복감을 떨어뜨리는데 분명한 기여를 해요. 나도 그런데 일조하고 있었나? 이런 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왜냐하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어떤 행복의 영토를 내가 그런 명목으로 짓누르고 조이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서로에게 지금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한국은 무진장 안전한 사회야. 국가 수치로 따졌을 때 상위권에 있어요. 안전한 사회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 이런 것에 대해서 통제하고 하려고 하는 것을 좀 나사를 풀었으면 좋겠어. 어, 그게 사회적으로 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에서도. 라이프가 가다가 실패도 하고, 야, 바보 같은 짓을 누구나 하는 거야. 너도 하고 나도 하고 어떠니? 그러다 다음에 안 하면 되지. 이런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실수하면 큰일 나고 손해보면 큰일 나고, 이게 아주 우리 스스로를 되게 피곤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생각일 수가 있어요.
무언가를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생각보다도 무엇을 해야 될지 생각해 보는.
그렇죠. 아주 좋은 말이에요.
예.
그 포인트야. 그게 오늘의 주제예요. 음. 하지 말라가 아니라 무엇을 할지. 저는 약간 슬픈 게 뭐냐면 대학에 있으니까는 학생들이랑 면담도 하고 뭐 하잖아요. 그리고 뭐 너가 재밌고 즐거운 거를 이제 결정하고 하는 거야. 그랬을 때 제가 같이 좀 안타까운 피드백은 뭐냐면 뭐가 즐거운지 잘 모르겠대.
음, 그런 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하죠.
예.
그거는 누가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찾아야 되고, 아까 얘기했지만 남의 박수 때문에 고래는 한 번밖에 안 친다 그랬잖아요. 내가 스스로에게 박수를 쳐줄 만한 어떤 칭찬이 되고 즐거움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나에게 찾아주는 것. 틀에 박힌 삶을 우리가 살아왔던 모든 한국인들에게 행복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고민해 볼 좀 숙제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laughs> 말씀 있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laughs> 포인트는 인생은 불행하지 않은 게 아니라 포지티브, 긍정적인 게 많은 것이 행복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코비 브라이언트라고 하는 농구 선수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어, 죽었잖아요. 비극적으로 헬기 사고로. 어, 코비 브라이언트가 그 농구 선수가 죽을 당시 역대급 농구 엔비에이 농구 선수 중에서 득점이 사 위였대요. 음. 득점 사 위였는데 어떤 통계는 코비 브라이언트가 역대급 선수 중에 삼 위였대. 음. 더 높아. 슛을 미스한 숫자. 당연히 많이 넣으려면 많이 쏴야 되겠지. 근데 어떤 사람이 코비 브라이언트가 농구 선수 중에서 세 번째로 슛을 미-, 미스한 사람으로 생각을 하겠냐는 거야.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 뭔가를 최대한 탐험하고 경험하는 것, 이게 중요한 거지. 실패하지 않고 뭐, 뭐 이런 것, 이런 것을 너무 연연해 한 것은 너무 많은 것들을 잠재적으로 내, 나로부터 빼앗는 것이다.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네, 오늘 행복의 기원 저자 서은국 교수님을 모시고 대한민국 사람들이 불행한 이유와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